안녕하세요. 꿀비입니다. 오늘은 10월 31일, 바로 할로윈 데이예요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인데요. 뭔지 궁금하시죠? 이제 열어볼 건데 놀라지 마세요. 짜잔! 무서우라고 한 건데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네요. <laughs> 이번 할로윈 데이를 맞아서 제가 다이소에서 3,000원에 해골 장식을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귀를 막고 있어요. 이렇게 세워보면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. 제가 왜 이것을 준비했냐면 피 슬라임을 만들어서 얘한테 이렇게 뿌려서 공포스러운 분위기의 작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무섭겠죠? 그럼 초간단 피 슬라임 만들기 시작해볼까요?
고고싱!
준비물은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클리어 슬라임과 빨간 색소, 이 두 가지로 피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클리어 슬라임을 준비해줍니다. 이 위에 빨간 색소를 뿌려줄게요. 섞어줍니다. 이렇게 만들기 초간단 피슬라임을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 영상은 알려드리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컨셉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해골에 이 피슬라임을 떨어뜨려 볼게요. 이렇게 해골에다가 오늘 피슬라임을 뿌려봤는데요. 이렇게 뿌려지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리얼하지 않나요? 지금 밖에서 비도 오고 번개도 치고 있어서 할로윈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할로윈 컨셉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하기와 좋아요 안 누르면 찾아갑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. 그럼 안녕!